자, 가즈아 안철수 서울시장. 어저께 이제 안철수가 대권을 접고 서울시장에 나오겠다고 했습니다. 아, 저는요, 아, 참 다행이다. 우리 서울시장 먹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안철수에 대해서 저도 정말 기대도 했지만 실망도 많이 했죠. 뭐 저희 어머니는 아직도 안철수에 대해서 미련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도 정치인 중에서 이 사람이 거짓말 안 할 것 같고 깔끔하고, 응? 뭐 착해 보인다. 저희 어머니 그렇게 보시는데 많은 분들이 또 그거는 이 동감을 하실 거예요. 근데 안철수가 그동안에 이제 무릎팍 도사의 이 혜성처럼 떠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응? 정치판에 들어와서 정말 떠돌이 별처럼 유성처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휘청휘청 막 이렇게 우왕좌왕했죠. 근데 안철수가 이제 대권을 접고 서울시장을 나오겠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까지 했던 안철수 정치 중에서 최고봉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안철수는 서울시장 가능하다고 봐요. 서울시장 결국 삼수하는 거죠. 그리고 안철수가 그야말로 자살골 많이 넣었죠. 이 박원순이한테 말하자면은 안철수가 이제, 응? 이 양보를 했고요. 그다음에 지난번 서울시장 선거에서는 김문수 지사보다도 더 안철수가 표를 못 얻은 걸로 이제 제가 생각이 돼요. 근데 어쨌든 이번에 안철수가 야권의 반문연대의 야권 리그에서 뭐 경선도 하겠다 이러고 또 이 국민의힘에 대해서도 문을 열어놓겠다 이렇게 했으니까 안철수는 마지막 자기의 정치 생명에 그 거대한 횃불을 든 게 아닌가. 진짜 안철수의 몸을 살라서 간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솔직히 안철수한테 thank you 안철수. 아, 철수야 고맙다. 이제 철수는 절대로 하지 말고 끝까지 가자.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권 아마 여러.
단일 후보로 안철수를 이제 내야 되는 겁니다. 자, 야권 단일 후보. 지금 이제 여기에 대해서 김근식이가 막 이제 막 눈치 보고 있고, 뭐 나경원, 뭐 오세훈, 뭐 그다음에 이혜훈, 뭐 조이은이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나름대로 이제 저는 제가 그 중에서 반타작은 가능한 좋은 후보라고 이제 생각은 하지만은 지금은 안철수로 갈 때입니다. 우리가 전략적으로. 그리고 이 국민의힘도요, 정신 똑바로 차려갖고 안철수 보고 국민의힘에 입당을 그 해가지고 경선을 차리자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국민의힘이 그냥 우리가 n분의 일로서 야권 리그에서 우리가 같이 하겠다. 이렇게 해야지 중도들도 서울에 있는 중도라든가 또 서울에 있는 호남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그냥 다 안철수 표를 줄 수가 있어요. 호남 분들은요, 안철수에 대한 미련이 상당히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 문재인이가 나오기 전에 안철수에 대해서 호남은요, 정말 장학금을 엄청 줬죠. 표를 엄청 줬죠. 근데 거기에 안철수가 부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호남 사람들은, 우리 이제 호남 분들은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용돈 많이 주고 또 남자들도 데이트할 때 돈 많이 쓰고 꽃다발도 많이 사주고 그 여자에 대해서 미련이 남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안철수를 굳이 국민의힘으로 끌어들여가지고 경선을 하는 그런 쪼잔하고 못난 짓 하지 말고 국민의힘은 오케이, 우리 안철수하고 다 같이 야권에서 한번 리그전 펼치자. 그러니까 무소속이고 뭐 이런 사람들도 다 와가지고 진짜 미스터 어? City mayor 한번 해보자. 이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서울 mayor. 그래서 철수 뭐 거기에서 있는 사람도 해서 이 거대한 말하자면은 진짜 그 인사이드 경선 말고 아웃사이드 경선을 한번 크게 한번 큰 판을 벌여보자 이겁니다. 그러면은 여당은요 진짜 명함도 못 냅니다. 여러분이 미스트롯 이 보셨겠지만요. 응? 거기에 우리 또 이 우리의 이제 시청자인 어, 하서정 변호사도 미스트롯에 이제 나갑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짜 거대한 시선 끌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스트롯과 같은 그런 양식으로. 그러니까 다 나와가지고 한번 기량을 펼치자 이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안철수도 이렇게 다 품어안고. 근데 지금 김종인이는 심기가 불편한 거예요. 왜? 내가 김근식이 이렇게 밀어가지고 어? 김근식이가 어우 사부님, 어우 박사님, 내 인생 평생 막 이러면서 이 김근식이를 내세워가지고 김근식이가 왔다 갔다 했고, 그 다음에 고향은 호남이고, 그 다음에 옛날에 김근식이가 했던 친북 발언 뭐 이런 거 하니까 하, 뭐 서울에서 약간 삐딱한 사람들도 김근식이 다 밀어주겠지? 김근식이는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의 당정만 있지 마음은 저 민주당에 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뼈골까지 좌파예요. 아니, 가세연에서 이십사 일부터 응? 삼 단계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렇게 가짜뉴스 하면은 보수가 집권 못한다고. 오늘 서울시에서 이십사 일 영 시부터 들어간다고 하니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야권 단일 후보를 만들어야지. 들어와 들어와. 왜 국민의힘으로 들어오라고 합니까? 응? 이제 전략적으로 가야죠.
김종인의 욕심, 아, 진짜 보기가 힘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김종인은요, 제가 볼 때는 집으로 가야 됩니다. 그 집과 하얏트 호텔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살면 돼요. 팔십 넘은 할아버님께서. 그리고 김종인이 사람들이 또 거기서 이제 아부꾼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 뭐, 어? 김종인이 막 이런다는 거예요. 자기 그 대표실에서요. 다 뭐, 어, 뭐 독일어로 된 원서 읽고 뭐 무슨 저기 서양 신문 읽고 이렇게 폼재고 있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박사님, 어, 대표님 아직도 이런 거를 다 읽으시고 대단하십니다. 아, 그리고 기억력도 좋으시고 아, 바이든도 있는데 이 이천이십이 년에 대표님께서 대통령 후보 되시면 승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비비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신 무슨 헛소리를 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음, 그런가? 음, 이러고 웃고 앉아 있대요. 그래서 지금 완전히 이 당 안에서는 골치 엄청 아프다고 그런답니다.